자, 오늘 2월 3일 맥체인 성경읽기 창세기 35장 36장, 욥기 2장, 마가복음 6장, 로마서 6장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마가복음 6장 말씀 전해드렸고, 오늘 저녁에는 로마서 6장 말씀 우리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이 로마서 6장은 죄로부터 구원받은 성도의 삶의 기본 원리를 보여줘요. 구원받은 성도의 삶의 기본 원리를 보여줍니다. 자, 그 6장 17절에 보시면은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었다. 구원받기 전에 사람은 죄의 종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너에게 전해진 바 교훈해 본 이 복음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믿고 순종해서 죄로부터 해방이 되었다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은 원래 죄의 종이었는데 이제 복음을 믿음으로 죄로부터 해방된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해방이라고 하는 게 엄청나게 좋은 단어인 거죠. 굉장히 좋은 단어입니다. 자, 우리가 일본 치하에서 다 수탈당하고 막 일본 사람들한테 무시당하고 그렇게 살다가 8.15 해방 때 얼마나들 기뻐했습니까? 사진들 보면 뭐 우리 이제 권사님은 아시겠죠. 8.15 해방이 얼마나 큰 감격이었는지 어른들은 아시죠. 그야말로 무시하던 일본 사람들 다 도망가고 자유를 얻게 된 거죠. 그리고 이 죄를 짓고 감옥에 들어갔던 사람이 이제 다 치르고 이제 석방돼서 나오면, 감옥에서 해방되면 이 해방감이야 말할 수 없는 것이죠. 애들 군대 갔다가 해방되는 것만 해도 그렇게 자유롭고 홀가분하잖아요. 빚으로부터 해방도 그래요. 빚졌다가 싹 갚고 나면 그때부터 더 이상은 이제 빚쟁이 눈치 보지 않아도 되는 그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거 아니에요? 해방은 정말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죄로부터의 해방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이건 그런 것과는 비교도 안 되는 너무나 좋은 거예요. 정말 근본적이고 광범위한 것이고 모든 것을 포괄하는 그런 해방이에요. 정말 이 해방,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주신 이 해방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해방이 주어졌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어떤 사람들은 교인들을 볼 때 주일날 놀러도 마음대로 못 가고 뭐 헌금해라, 뭐 일해라 그러면서 교회의 종이 된 불쌍한 사람들로 봐요. 그렇습니까?
자, 한번 보십시오. 그러면 안 믿는 사람들은 정말 교회의 종이 아니고 자유로운 사람들인가? 사도 바울이 성령의 감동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6장 12절, 그러므로 너희는 몸의 사욕에, 이 몸이 이끄는 대로, 몸의 어떤 욕구가 이끄는 대로 가는데 거기에 끌려다니지 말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 지금 믿지 않는 자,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들은 지금 죄의 종이라는 거죠. 죄에게 끌려다니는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의에 대해서 오히려 자유로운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길, 구원의 길, 천국의 길, 이것으로부터 자유로운 것처럼 보여요. 근데 실상은 죄의 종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 어떻게 되느냐? 21절 너희가 그때 구원받지 못할 그때 무슨 열매를 얻느냐? 그런 식으로 몸의 사욕에 이끌려서 죄의 종으로 살아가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느냐? 생각을 해보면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한다. 죄의 정욕에 끌려다니던 육신의 정욕에 끌려다니면서 살아온 그 인생의 결과를 볼 때 부끄럽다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술에 종이 된 사람들 보잖아요. 알코올에 종이 된 사람들은 안 먹으면 또 못 살아. 또 먹으면 사람 제정신이 아니야. 알코올 중독이 심한 사람들 종종 봤거든요. 술이 없으면 못 살아. 늘 의존하고 술을 마시면 또 막 꼴까닥 넘어가게 마시니까 이건 또 사람이 아니야. 제정신이 아니야. 그렇게 괜찮은 사람이 술만 취하면 제정신이 아닌 거죠. 도박 중독도 마찬가지아니에요. 뭐 게임 중독이니 무슨 하여간 뭔가에 중독이 돼서 끌려다니는 사람들, 그건 종이죠. 종이라니까. 자유로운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렇게 살면 그 참 부끄러운 일이고 그 결과는 사망이다. 영원한 멸망이에요. 자유로운 게 아니라니까요. 죄의 종으로 끌려다니며 부끄러운 삶을 살다가 영원한 멸망에 떨어지는 사람들이에요. 구원받지 못한 사람, 자유로운 사람들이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우리 다시 22절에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이 된 사람들, 그 사람들이 죄로부터 끌려다니는, 우리는 죄로부터 해방이 되고 이제는 하나님께 종이 되었다고 말씀하죠. 그렇게 살면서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다 보면 거룩함에 이르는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고, 그리고 그 끝은 영생이에요. 이런 구원받은 사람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삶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죄로부터 해방되었다 그러죠. 그리고 하나님께 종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동사가 해방되었다, 종이 되었다, 이것이 수동태 완료 시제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누군가에 의해서 내가 해방이 된 거예요. 내 스스로의 어떤 노력으로 해방된 게 아니고 누군가의 어떤 희생과 수고와 은혜에 의해서 내가 해방이 된 거예요. 수동태니까. 그리고 이 완료 시제, 이미 해방됐어요. 그리고 이미 종이 됐어요. 해방되고 하나님의 종이 되었다. 지금 이렇게 수동태 완료 시제를 쓰고 있어요. 과거 수동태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우리를 그렇게 해방시키셨어요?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죄의 권세로부터 이미 해방시키셨어요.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그저 은혜로 받는 거예요. 우리가 노력해서 해방에 이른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해방이 된 거라니까, 은혜로. 지금 성령께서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 복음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죄로부터 해방이 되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으면서 영생에 이르는 정말 천국길, 복된 길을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아멘.
이미 해방이 된 거예요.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고 죄의 지배로부터 해방된 사람임을 지금 사도 바울과 같이 깨달으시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것을 우리가 제대로 마음에 와닿지 않을 때, 깨닫지 못하고 마음에 와닿지 않을 때는 이게 뭔가 싶죠. 정말 우리가 기도하면서 말씀을 들을 때 읽다가, 아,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내가 죄로부터 해방이 되었구나. 죄로부터 자유로워졌구나. 정말 감사하다. 그런 것들을 여러분 로마서를 통해서 잘 보시고 묵상하시고 기도하시고 깨닫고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게 복음이에요. 이게 복음이에요. 그것을 우리가, 저도 한참 그 20대 때도 그랬고 많이 이 부분을 붙들고 씨름하고 고민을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이게 도대체 뭐냐? 뭐가 어떻게 해방이 됐다는 거냐? 그럼 엄청 막 기뻐 뛸 듯이 좋아야 될 것 같은데 별로 그렇지 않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이걸 복음을 몰라서 이제 그런 것이죠. 말씀을 제대로 보질 못하고 믿질 않으니까 이 사실을 모르는 거예요. 이미 해방되었는데도 모르는 거예요. 그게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이미 예수님께 다 하셨다니까요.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이미 우리가 십자가 은혜로 죄로부터 해방되고 자유로운 사람이 되었음을 여러분 깨달으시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 그러면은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믿고 죄로부터 해방된 사람은 해방이 되었으니까 이제 자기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는 뜻일까요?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해도 되나? 그런 것은 아니에요. 해방이 그런 것은 아니에요. 지금 사도 바울이 얘기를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보고 있는데 6장 17절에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었다. 우리가 원래 죄의 사욕에 끌려다니는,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서 끌려가잖아요. 그렇게 했는데 너에게 전해준 바 교훈의 본, 바로 예수 구원의 복음입니다. 이 복음을 마음으로 순종함, 믿고 순종함으로 죄로부터 해방이 된 거예요. 그리고는 의에게 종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원래 죄의 종이었는데 구원받고 나서 의의 종이 되었다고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의에게 종이 되었다고 말씀을 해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성도는 더 이상 죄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고 의의 지배를 받고 있는 의의 종이다 하는 거죠. 죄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지금 의의 지배를 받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게 살면서 어떻게 돼요? 22절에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하느님께 종이 되는 거예요. 의의 종이 되어서 이제 그렇게 살면서 하나님의 종이 되는 거죠. 하나님께 종이 되어 살면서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고 영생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죄로부터 해방이 되었는데 이번에 의의 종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 종이 되었다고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얼핏 생각하기에 아무의 지배를 받지 않고 자유롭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죠. 그죠? 아무의 지배도 안 받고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죠. 근데 그게 그렇지가 않아요. 사람은 우리가 뭐 믿지 않는 사람들 사람을 사회학적으로 볼 때 알죠. 사람은 사회적인 존재다. 사람은 혼자 살 수 있는 존재예요. 혼자 살면 결혼할 필요도 없죠. 뭐 직장 갈 필요도 없고 뭐 국가고 뭐가 다 필요 없죠. 산에 가서 혼자 뭐 열매 따먹고 뭐 혼자 살지 뭐. 뭐 결혼해서 지지고 볶고 막 이러고 살아. <laughs> 왜 직장 가서 뭐 상사의 잔소리 들으면서 왜 그렇게 살아요? 근데 그게 사람의 정상적인 모습이에요. 그게 사실은 행복이고 사람의 능력이고 그렇게 협력하면서 엄청난 일들을 이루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사회적인 존재예요. 혼자 사는 존재가 아니라니까요. 그리고 사회적인 존재가 같이 사니까 이 전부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완전히 꼭대기에 서서 자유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다 자기 위에 뭐가 있어요. 그죠? 자기 위에 뭐 항상 있다니까.
꼭대기 위에 아무도 없는 사람, 아무도, 대통령조차도 그 위에 국민들이 있어요. 대통령이 잘못하면 지금 헌법재판소 재판해가지고 파면당하잖아요. 대통령도 잘못하면 재판받고 감옥도 가는 거예요. 꼭대기 위에 사장도 마찬가지. 기업체 사장은 뭐 자유롭습니까? 그 뭐 우리나라 재벌 기업, 쟁쟁한 기업 총수도 지금 뭐 감옥에 가 있잖아요. 이게 현실이에요. 꼭대기 위에 아무도 없는 사람은 최소한 고객이 있어요. 항상 고객 눈치를 봐야 되고, 사람은 이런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사람은 반드시 누군가를 섬기게 되어 있어요. 섬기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섬길 배우자를 찾는 거예요. 배우자는 서로를 섬기는 것이죠. 직장에 취직한다고 하는 것은 섬길 직장 상사를 찾는 거예요. 잘 섬기면 거기서 또 보람도 느끼고 성장도 있고 물질적인 뭐 이런 수입도 얻게 되고 그런 것도 있죠. 그죠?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것은 섬길 주인을 잘 찾아야 되는 거예요. 섬길 주인을 잘 찾아야 되는 거예요. 자, 모든 사람들을 죄를 주인으로 섬기며 살아가든지 아니면 의를 주인으로 섬기며 살아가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자기 주인이 죄냐 의냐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의의 종이 되기를 싫어하고 하나님의 종이 되기를 싫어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종이 되기를 싫어하면 그냥 의에 대해서 자유롭게 살겠다는 얘기죠. 그것은 바로 죄의 종이 되겠다는 얘기예요. 의에게 순종하지 않겠다고 하는 것은 죄의 종으로 그냥 남아있겠다는 뜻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죄로부터 해방되는 유일한 방법은 의에게 가서 빨리 종이 되는 거예요. <laughs> 주인을 딴 주인한테 가야 돼. 안 그러면 무주공산은 없어요. 주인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니까요. 그래서 과연 이 누구를 이제 주인으로 섬기냐 정말 중요한 것이죠. 의의 종이 되기 싫어하고 죄의 의에 대해서 자유롭게 살겠다고 하는 것은 그냥 죄의 종으로 계속 살겠다는 것인데 그것은 부끄러운 길이고 멸망에 이르는 길입니다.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죠. 망하는 길이에요. 자, 성도 여러분, 더 이상 우리는 육신의 종으로, 육신의 욕구를 따라서 육신의 종으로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종으로 섬기며 살아가도록 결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섬기기로 결심하지 않으면 그냥 육신의 욕구를 따라 살겠다는 얘기예요. 종으로 죄의 종에 남아있겠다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가 지금 주인으로 섬기려고 하는 하나님, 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하나님은 온 세상의 주인이세요. 그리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생명의 주인이고 생명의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게 당연하지 않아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 당연한 하나님을 안 섬기는 게 이게 모든 죄의 근원이에요. 그리고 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정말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시고 우리 대신 형벌을 대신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 얼마나 좋은 분이에요. 우리 복음서에서 보지만 예수님은 정말 좋은 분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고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예수님의 지혜는 끝내줍니다. 예수님 능력은 끝이 없어요. 이런 예수님을 여러분, 이런 좋은 주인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기며 살기로 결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다른 것 다른 것 이런 거 쫓아다니지 마시고 그게 최선의 길이에요. 자, 의냐 불이냐 혹은 사망이냐 생명이냐 그 갈라지는 지점이 어딘지 아세요? 이 여차하면 사망으로 갈 수도 있고 생명으로 갈 수도 있어요. 여차하면 의로운 길로 갈 수도 있고 불의한 길로 갈 수 있는데 그 갈라지는 지점이 어딘 줄 아십니까? 바로 그 지점은 이 로마서 5장 6장에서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데 하나님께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 그 지점에서 갈라집니다. 자, 보세요. 자, 우리 조상 아담과 하와, 아담과 하와의 그 불순종 알죠? 하나님의 명을 거역하고 선악과를 따먹습니다. 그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죄악이 들어오고 죽는 존재가 돼요. 이 많은 저주와 고통이 들어옵니다. 그게 불순종 때문에 들어온 거라니까요. 그런가 하면 예수님의 순종, 하나님의 명을 순종해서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라고 하니까 십자가를 지시는 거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그 예수님의 순종 때문에 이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거라니까요.
아멘.
아담의 불순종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죄와 멸망의 구렁텅이에 떨어졌는데 예수님의 순종으로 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구원을 받는 거 아니에요.
아멘.
순종과 불순종에서 갈라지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한 순종이냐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이냐, 거기서 생명과 사망이 갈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내 마음대로 자유롭게 내 하고 싶은 대로 살겠다. 그건 자유가 아니에요. 죄의 종이 되겠다는 얘기지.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17절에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너에게 전해준 바 교훈의 본, 이 복음을 믿고, 제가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고 예수님 믿고 순종하고 그렇게 죄로부터 해방이 되어서 의의 종이 되었어요. 이 하나님 말씀의 종이 되고 이 의의 종이 되었어요. 그리고 또 22절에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께 종이 되어서 우리가 거룩한 열매를 맺으면서 영생을 향해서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순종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종이기도 하고 의의 말씀, 의의 길에 순종하고, 그리고 의의 종이고 순종의 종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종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종이 되어서 하나님께 잘 순종하며 그렇게 살아가심으로써 거룩함의 열매를 많이 맺으시고 그리고 영생에 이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것이 축복의 길이고 영생의 길이고 천국의 길입니다. 하나님께 잘 순종함으로 이 순종의 길 잘 걸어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 그래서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창세기 35장, 36장, 욥기 2장, 마가복음 6장, 로마서 6장 말씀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종, 의의 종, 순종의 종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